주제랑 다른 건데 이게 갑자기 와가지고 변희재 씨가 법정 구속이 됐네요.
얘기해 주세요. 네. 아, 그거 속보로 지금 우리 PD가 들었는데 요 얘기 끝나면 제가 들으려고 했어요.
이게 뭐야?
이거 잠깐 얘기해 볼까요?
야, 예.
네. 변희재 씨가 태블릿pc 관련돼서 PC 조작설 맞아요.
<laughs> 이게 또 뭐야? 이게 그거잖아요.
명예훼손으로 징역 2년 법정 구속됐습니다.
예, 당시에 그 특검에서 검찰에서 이걸 조작했다는 거잖아요, 증거를. 그래서 박근혜 탄핵 관련해서 그래서 왜 태블릿pc 안 주냐 뭐 이런 얘기 했는데 그 대상이 이제 뭐 한동훈 전 대표 등등등 당시 검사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태블릿pc 조작. 그렇죠. 예. 예.
근데 이게 2심에서 징역 2년이 떨어지고 법정 구속이 됐다. 야, 이거 완전 멘붕인데 이러면.
그렇죠.
법정 구속이 최악이래요.
느닷없이 당하니까요.
그냥 이러고 갔다가 집에 못 가는 거잖아.
갔다가 그때 아니라고 계속 했는데도, 그러니까 태블릿pc 조작설 아니라고 했는데도 계속 주장했어요.
뭐가 아니에요? 아, 아니라고.
그래서 당시 제가 제2 했을 때 우리도 세게 나간다.
아.
그래서 했죠. 근데 이제 결국 법원 판단이 1심도 아마 징역형이 나왔어요.
아, 그치, 제2제.
근데
그때 당사자니까.
1심 징역형 나왔지.
2심, 2번 2심인데 2심 항소심에서도 징역 2년 나왔다가 법정 구속됐습니다.
아, 그러네. 참 언론인이네.
이게 법정 구속이라는 게 판사가 판단할 때 굉장히 죄질이 안 좋을 때 바로 법정 구속을 시키는 거예요.
그렇겠지 뭐. 재질이 좋은데 법정 구속 하겠어?
아 근데 그것도 그냥 안 좋은 게 아니라 상당히 안 좋을, 아니 상당히 안 좋을 때.
하나 만한 얘기. 더 세게 얘기해야지.
아니 그냥 아주 상당히 안 좋을.
진짜 안 좋을 때 이렇게 해야지.
근데 최근에 변희재 씨 안 나오더만.
미국에 갔었었잖아요.
아, 도망간 건가?
잠깐만 결혼해서 미국 갔었어요.
결혼해서 미국 갔었어요. 결혼하면서 방송 안 하고 변희재 씨 결혼했잖아요.
근데 왜?
결혼했어요?
응.
안 갔어요, 결혼식장?
친하잖아요.
아니, 그 사람이 저를 몰라요.
<laughs> 뭐야?
<laughs> 조세호야.
왜 당황해?
장소영님도 안 갔어요, 결혼식장?
난 몰라.
친하지.
아, 날 욕하더라고. 내가 그 뭐에 대해서 막 비판해, 태블릿pc 조작이 말이 되냐 뭐 그런 식으로 방송에서 얘기했더니 장성철 그 자식은 막 하면서 막 욕하더라고.
네.
그래요? 저는 변희재 씨하고 인연이 될 뻔한 게 최근에 윤석열 정부 들어서 변희재가 많이 변했잖아요. 완전히 아니 그 윤석열 정부를 비판하는 쪽으로 막 변했었어요.
아, 그래요?
몰라, 맨날 왔다 갔다 하니까.
왔다 갔다 했잖아. 근데 저는 왔다 갔다 하는 사람하고는 원래 겸상을 안 합니다.
맞아요.
근데 이쪽 진영으로 넘어와서 우리 민주진영 내에 있는 분들하고도 교류를 많이 했어요.
매불쇼에 계속 나와가지고
매불도
매불쇼에 윤석열
막,
나왔었고, 예,
욕하느라고 나왔었어요.
예.
나왔었죠. 근데 그때 어떤 누가 그 변희재 씨랑 좀 자리도 좀 하고 같이 교류도 좀 하고 하자고 했는데 그 자리에 그 변희재 씨가 오면 저는 안 갔어요.
아.
왜냐하면 저는 기준이 있습니다.
아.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안 봅니다.
아니 뭐 진영이 아니라 이 자기 진영은 서로 할 수가 있을 수가 있지만 근데 막 사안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
그건 틀릴 수 있죠. 그러면 만날 수 있죠. 상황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저도
노무현 전 대통령 있다가 이명박 갔다가 아휴.
야, 근데 이거 법정 구속 세다.
매불쇼 처음 섭외 왔을 때 제가 딱 얘기했어요.
맞아.
변희재랑은 안 한다.
그렇지, 그렇지.
오, 역시.
내가 만약에 제가 그때 화요일 날인가 딱 요일 날 나갔었는데 그 제가 한 대여섯 달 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변희재 씨 나오는 데는 내가 안 나간다.
맞아요, 맞아.
변희재 씨가 무슨 태블릿 PC 얘기하고 그러면 저도 당연히 전 팩트를 다 아니까 얘기할 수 있지만 그냥 그걸로 싸우기가 싫다 이 사람이랑.
그렇지, 그렇지.
그거 자체가 프레임에 걸린다.
바로 그거죠. 그래서 하기 싫은 거지.
그래서 나는 이 양반이랑 안 나간다. 거기서 작가님이 절대 변희재 씨랑 안 엮겠다.
저도 현역 의원 한 명 있어요. 절대 그 사람하고 난 안 한다.
네, 누군지 알겠어요.
두둥.
그런데 제가 매부씨 그만둔 게 변인재가 나오더라고.
<laughs> 연인재?
변인재?
변흰재. 변희재가 누구냐면
변인재는 누구지?
변인재?
변흰재.
흰재?
흰재?
거기가 신의 한 수에 이병준 씨라고 신의 한 수 패널인데 이분이 당원 게시판 처음 한 분이에요.
아, 그 사람 이병준.
그 양반 별명이 변흰재야.
변희재?
변희재랑 똑같이 방송은 되게 잘해요. 웃기게 잘하는데 얼굴이 휘어가지고 변인재라고 별명이에요. 근데 이분이 사실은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데 제가 그걸 듣고 있기도 뭐하고 그러고 맞장구 칠 수도 없고 제가 좀 반박을 했더니 뭐 난리가 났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 괜히 내가 이런 방법을 같이 하기 싫다.
맞아요. 합리화
그다음부터 제가 안 나갔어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안 나가는 방송 많죠.
상식으로 얘기해야죠.
그래서.
네, 그래서 그런 분들하고는 잘 안 하는 게 맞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변희재 씨도 사실 제가 결혼식도 당연히 안 갔죠, 우리는.
저는 뭐 몰랐어요.
나 전혀 몰랐네.
초청을 받았어요, 근데?
아니 그 유머 있죠. 아, 이 양반들이 유머를 몰라. 그 결혼식 안 갔어?
<laughs>
그 얘기 아니 조세호.
조세호 2를 하면 되는 거야. 조세호 2를.
조세호 투, 조세호 투.
난 몰라요, 그 사람을.
진지하게 받아들여요. 결혼식 안 갔어요?
너 왜 결혼식을 안 왔니? 이러면.
몰라요, 그 사람을.
그렇죠. 그렇게 대답하면 맞아요.
일단은 태블릿 PC 조작설은 일단락이 되는 것으로.
모르는데 어떻게 가요?
예, 예.
그러네. 야, 2심인데.
태블릿 조작설.
그러니까 좀 대한민국의 음모론 자체를 퍼뜨린 사람은 변희재 씨처럼 그냥 단호하게 법원이 다 가뒀으면, 사회가 격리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도 사실 송영길 의원도 제가 비판적인 게 그때 제2보도였거든요. 사실은 무죄는 받았지만 이거는 녹취록을 위법 수집 증거다. 이정근 사무부총장의 녹취록이. 그래서 무죄는 나왔었는데 1심에서 무죄 나왔죠.
네.
근데 이제 사실관계는 맞죠. 증거 수집 방식이 이제 저거였다. 녹취록 이게 저거다 했는데 어쨌든 이분도 근데 제2가 사실은 처음에 그걸 해서 태블릿 PC 조작서를 저기 변희재 씨랑 같이 주장했어요.
그게 제가 그러니까 제가 송 대표님 얘기가 나와 송영길 전 대표 얘기가 나와서 말씀을 좀 드리면 제가 변희재 씨랑 놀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별로 예.
그래서 특히 태블릿 PC 조작서 그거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진영에서 강하게 하는 건 좋으나 우리가 건들 수 있는 부분과 아닌 거를 구분해야 된다.
그렇죠.
욕을 하지 마시죠. 자, 몇 번을 검찰 거기에서 단식 투쟁할 때도 제가 가서 그 얘기를 했고 멀리 하십시오.
그러니까.
그래서 며칠 몇 좀 있다가 그게 쑥 들어가셨어요. 그 뒤로는 그 얘기 안 합니다. 예, 안 해요.
그대로 안 해요? 네, 알겠습니다.
끊었어요.
그런 걸 끊어야지.
손절.
자기 상황 어렵다고
예, 예.
또
이
이런데 말도 안 되는 공작을.
뭐.
방송을 보시는 우리 열렬한 구독자께서
또.
네.
네.
변희재는 3일 전까지 강용석, 박종진이 진행하는 유튜브에 출연해서 배현진, 한동훈 욕하는 방송 했어요. 그저께까지!
아, 또
그저께까지
이렇게 딱
이제
아 했구나.
버렸어.
윤석열로 넘어온 거예요? 윤어게인으로?
아니, 그러니까 신안을 적용한 거는 또 이제 이쪽 그 장동혁 쪽으로 왔다는 소리잖아.
그러네. 그렇지. 강용석이라 하니까. 뭐 그렇지.
와, 그냥 왔다.
구속. 법정 구속.
아무튼 이분이 물론 이제 말 가지고 구속시킬 수 있냐는데 말 한 번 실수한 게 아니라 반복적으로 고의적이고 악의적으로 했기 때문에 당시 이제 제의도 좀 세게 나갔었다라는
반복적이었지.
법원 잘 하잖아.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직위원판 재판부가 좀 하라고요.
아니 그럼 직위원을 탄핵을 해.
바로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를 바로 그냥 법정 구속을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럼 차라리 직위원만 탄핵을 해요. 왜 자꾸 헌법을 어기려고 그래.
그 얘기는 이제 주제가 넘어갔으니까 다음으로 가시죠.
자, 주제가 넘어갔으니까. 자, 여기 국민의힘 네 분 요거 하나 장면들로 <laughs>
주제를 재탕 삼탕 하려고 그래요.
아, 오늘 좀 정신이 없다 근데.
예, 요거 하나 국민의힘 네 분 하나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배현진 의원하고 김계리 변호사가 공방을 벌였어요.
네.
기사 하나 볼까요?
만만치 않아요. 스포츠 중계하는 것 같네.
배현진 의원이 천박한 김건희라고 얘기하니까 김계리
골이에요! 배현진 씨가 먼저 골을 넣었어요.
누가 그러고 <laughs>
골!
아, 두 분이 동갑이네.
꼴이에요. 아, 꼴이에요. 그래서
아, 배현진, 김계리가 동갑이에요?
두 분이 동갑이면 김계리 씨가 한 살 어리네.
축구에 호날두와 메시가 있다면 대한민국 정치권에는 김계리와 배현진이 있어요.
그러면 뭐 사회에서 <laughs> 갑이죠 뭐.
어우, 불꽃 튀어.
지금 둘이 아주 그냥 싸우고 있어요.
치열해요.
네.
예.
근데 김건희 씨는 뭐가 돼요?
스포츠 중계. 김건희?
김건희만, 그러니까 지금 김계리와 배현진이 싸우는데 그 주제가 김건희잖아요.
예.
근데 김건희는 결국에는 천박하다. 이 꼴을 가지고 서로 싸우고 있어요.
천박하다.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김건희라고 쓰고 천박하다고 잊고 있는데 이거를 다시 반사해서 김계리가 돌려줬어요.
돌려줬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둘이 싸우는 건 저는 별로 관심이 없더라고.
예.
중요한 건 김건희가 천박함이라는 단어에 부합하나 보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지금 두 분, 뭐, 근데 여기에 유정아 변호사까지 김건희 측에.
뭐 둘이 싸우는 건 저는 관심이 없어.
어우, 저 사이에 껴있다고 생각하면 진짜 어우,
오늘 뭔 일이 많나 봐. 뭐 전화가 엄청 나오네 지금.
왜 그러지?
전화 너무 많이 와요 지금 저한테.
받아보세요 한번.
아니 받으면 안 되지.
궁금하잖아.
김계리 변호사 아니에요?
아, 저한테? 아, 뭐.
모르는 전화면.
근데 배현진 의원이 태극기 부대나 좀 윤석열 쪽에서는 상당히 좀 공격을 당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
아니.
어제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표랑 인터뷰를 좀 했었는데
네, 인터뷰하셨죠.
예.
천박한 거는 배현진이라고 하면서 그냥 배현진이 과거에 계속 이 사람 뭐 홍준표였다가 윤석열이었다가 한동훈이었다가 막 하면서 배신의 화신이다 하면서 그게 천박한 거 아니냐 하면서 상당히 막 인신모욕성 공격을 하더라고.
왜? 그럼 그분은 뭐 조원진 의원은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지금 이제 윤어게인을 주장하시니까. 그렇다고 해서 글쎄 천박이라는 단어의 의미는 그렇게 쓰이지 않잖아.
그렇죠.
네.
그건 아니죠.
근데 그렇게 그냥 프레임을 잡아버렸어.
네.
약간 뭐, 좀 왔다 갔다 한다. 요 얘기는 배현진 의원이 들을 수 있지만 일단 천박하고는 좀
그렇죠.
그렇지.
아까 그 사진 비교한 사진 볼까요?
어우, 무서워요.
왜요?
다시 보면
무섭잖아.
어우.
그래도 좀 보여주세요.
안 무서워?
예.
야.
뭔지는 모르겠지만 김계리 변호사 의문의 일패입니다. 그냥 넘어가죠 이제.
배현진 의원이 너 말이야 이게 뭐 하는 거야 막 이랬더니 김계리가
이유는 모르겠어요. 근데 직관적으로 보니까 김계리 변호사가 의문의 일패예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뭐라고 하는 거지?
아, 그 위험한 발언인데.
막 이렇게.
이게 말이에요? 아니 그냥 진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김계리가 또 뭐라 한다 이제 박성태 막
법정 구속감이에요. 아, 그래요? 그렇지.
아니 천박한 게 배현진 의원은 사실 천박과는 거리가 먼데 천박이라고 했으니까 의문의 일패라고 한 거예요.
하면서 할 말이 없어. 그렇지. 요즘
아 그러면 의문이 아니구나.
혀가 긴데 혀가 길어요.
합리적인 일패예요. 합리적인 일패. 아 혀가 길어요? 혀가 길어요.
근데 솔직히 김계리 씨가 좀 욕을 아낀 거는 같아요. 원래 욕을 잘하잖아요, 찰지게. 우리 음성 들었잖아요.
그치.
근데 천박함 정도면 격을 좀 차리지
잘해, 잘죠.
아, 그러네.
않았나.
그러면 본인이 그 단어네.
그래, 졌어요. 그래서.
그때 너무 욕을 해가지고 우리 깜짝 놀랐잖아.
와, 깜짝 놀랐어요. 와,
그때 윤상현
이게
욕 백과사전을 읽는 줄
욕하지 않았었나?
아, 일단은 임금님께 캔디님이 좋은 의견 주셨어요.
알았어.
뭡니까?
현피 고고. 현피 고고.
<laughs>
아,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 하고 싶었는데, 어우, 안 돼요.
하고 싶었어요? 네.
그렇게 하면은
네.
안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래.
그렇죠. 아, 그러면 안 되죠.
폭력을 조장하는 방송은 아닙니다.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둘이 하여튼 어우.
폭력은 예. 보나님, 김건희 천박한 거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게이님, 욕계리는 변호사 변호나 신경 써야지 정치하려고 간보지 마라.
욕길이야?
욕계리, 괜찮아요. 욕계리.
게리.
그 이하상 변호사도 욕을 아주 그냥,
와.
근데 이하상 변호사는 욕계리한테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어우,
근데 승구 형님이 또 좋은 의견 주셨어요.
찰지지 않아.
욕하는 건 문제가 아니라고 봅니다. 다들 욕은 좀 하잖아요. <laughs> 어떻게 보면
<laughs> 한테 욕 좀 했죠 뭐.
그게 공개되니까
또 설득력 있어요, 이 말도.
문제지.
아, 공개되니까 문제다. 예. 알겠습니다. 신용산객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고맙습니다.